안녕하세요, 태풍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녹화했던 내용에 대해서 마이크가 좀 작게 들린다고 해가지고 다시 녹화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마이크를 새로 구입해가지고 컨덴서 마이크로 구입을 했거든요. 좀 더 소리가 잘 녹음되길 바라면서 지난 동영상의 내용을 다시 한번 녹화하고 좀 실시간으로 하는 거니까 지난번하고 다를 수도 있겠죠. 조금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썸네일이 이게 미리 보기인가요? 요것도 한번 바꿔봤어요. 어떤 분이 이런 것도 좀 신경 써서 바꿔봐라 해가지고 찾아보게 됐습니다. 지난번에 했던 게 꼬빌이나 건물 사는 과정이었어요. 제 블로그에 있는 글 중에 조회수가 좀 높아가지고, 근데 이건 글로 설명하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은 말로 설명하면, 화면을 보면서 설명하면은 좀 더 이해가 쉽기 때문에 화면을 보고 그리고 랜드북은 어떻게 썼는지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씨가 좀 작으니까 확대해 볼게요. 네, 이제 좀 보이시죠? 시작은 이랬어요. 아는 지인분이 물어보셔가지고 그분에게 설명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그거를 블로그에도 좀 써봤는데 유튜브에도 다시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아파트를 구입할 때는 부동산을 통해서 구입을 하고, 또 대출이 필요하면은 KB시세라는 게 있기 때문에 KB시세로 체크해서 대출이 어느 정도 나올지를 사실 판단이 가능하거든요. 물론 사람에 따라서 대출 액수가 조금 줄어들 수도 있지만 그건 기본적으로 정책에 의한 문제이지 이 아파트의 가격을 따로 감정평가를 받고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를 살 때는 부동산을 통해서 구입하고 내 대출이 얼마 나올지를 가늠하기 때문에 이게 접근하기가 건물에 비하면 좀 수월합니다. 그런데 요즘에 이제 많이 사는 꼬빌, 그러니까 꼬마 빌딩이죠. 어떻게 보면 상가, 건물, 이거는 좀 비슷하면서도 좀 차이가 있는데요. 먼저 물건을 좀 찾아야 됩니다. 이제 물건을 파야 한다고 얘기하는데 이게 네이버 부동산에 나오는 것 같으면서도 좀 안 나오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여기 있죠. 가격이 왠지 비싼 것 같으면서도 해볼만 하고, 그리고 막상 구입하려고 해도 매도자가 안 판다고 합니다. 한번 볼까요? 네이버 부동산에 보면은 네이버 부동산 네이버부동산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그럼 서울에 한번 볼까요? 서울에 과감하게 맨날 제가 보는 광진구. 여기서 건물은 어떻게 보면 여기 보이시나요? 좀 확대해 볼까요? 상가, 업무, 공장, 토지 여기 있죠? 아이고, 너무 체크했네. 여기를 체크하시면 돼요. 여기를. 네, 여기를 체크하시고, 우리가 지산은 안 살 거니까 빼고, 그 다음에 상가는 보통 구분상가, 그러니까 뭐 1층 혹은 3층, 2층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도 일단은 체크해 볼게요. 그 전체 매매 이렇게 체크를 하면 됩니다. 그럼 상가 건물 뭐 이런 것들이 매물이 나오겠죠. 볼까요? 어떤 게 있나? 여기 뒤에 이런 매물이 있네요. 이거 되게 비싸 보이는데, 145억. 너무 크니까 패스. 지난번에 강의 때, 강의는 아니고 유튜브 녹음할 때 제 기억이 오도리 생산겹살 요거였던 건데, 이거 25억 이렇게 나오죠. 그럼 먼저 우리가 이 매물이 25억인데, 아, 이거는 평당 5,400이구나. 그리고 보증금 이런 거 되게 친절하게 써준 편이에요. 다른 데에 비해서. 뭐 이렇게 부동산도 어딘지도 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일단 이 상태에서 다시 블로그로 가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쓰임새를 고려해야 하는 건데요. 요즘에 제가 계속 컨텐츠에 대해서 블로그에도 쓰고 하는데, 이 물건이 나오면은 이걸 어디에 쓸지를 좀 고민해 봐야 합니다. 뭐냐면은 이게 여기서 썼는데, 법인으로 살 거면 주택이 되어 있는 건 근생으로 바꿔야 하고, 개인이면 무주택자면 주택으로 되어 있는 게 좋겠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법인은 주택을 사면 기본적으로 취등록세가 12%입니다. 뭐 12.4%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한데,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이 주택으로 되어 있는 거를 근린생활시설로 바꾸는 거죠. 그렇게 되면 취등록세가 4.6%가 되기도 하고, 또 하나는 대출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게 무조건 바꿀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건축사를 통해서 가능한 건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근생으로 바꾸면은 주택으로 사용할 수 없고 상가나 이런 용도로 사용해야 되는 거죠. 개인이면 무주택자면 주택으로 되어 있는 게 좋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개인인데 주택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야, 누가 집도 없는 사람이 바로 꼬빌을 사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세상은 다양하니까요. 그래서 개인이면 주택을 살 때 무주택이면 취등록세가 그냥 가격에 비례해서 취등록세가 나가니까 유리하죠. 또 하나의 쓰임새는 신축을 할 거면은 건축사무소에 규모 검토를 받아야 되는데, 이제 흔히 말하는 가설계죠. 이게 돈이 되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돈이 된다는 얘기는 신축을 해가지고 분양을 했을 때 혹은 신축을 해서 누구에게 매도를 할 때 이게 내가 샀던 토지 구입 가격 플러스 건축비를 합한 가격 이상으로 당연히 팔아야 수익이 나는 거죠. 그리고 그동안에 내가 들어갔던 비용들에 대한 이자 비용 이런 것도 다 고려를 해야 돼요. 그래서 건축사무소를 가야 되는데 사실 건축사무소를 한 번도 안 가봤거나 알지 못하면 이 규모 검토를 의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어떻게 보면 건축사무소도 영업 차원에서 이런 가설계를 무료로 해주기도 했는데요. 요즘에는 돈을 이렇게 지불하는 그런 추세입니다. 그래서 그게 뭐 가격이 뭐 천차만별이니까 당연히 거기서 설계를 맡기면 당연히 그 가설계 비용은 빼주기도 하고 하죠. 그래서 이 가설계라는 용어도 되게 좀 싫어하시더라고요, 건축사무소에서는. 어쨌든 근데 우리가 흔히 쓰는 용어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적어도 건축사무소가 가기 어렵다면 랜드북이나 하우빌드 같은 오타가 있었는데 안 지웠네요. 웹페이지에서 대략적인 검토가 필요합니다. 랜드북은 제가 몇 번이나 설명을 드렸었는데 아직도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랜드북으로 보여드릴게요. 뭐 어느 게 100% 맞다 틀리다는 모르지만 적어도 이거를 샀을 때 어떤 형태로 대략적으로 건물이 나올지 정도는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적도가 일반으로 바꾸고, 아까 그 건물이 이게 지난번에 랜드북 유튜브 하고서는 남아있던 게 있나 봐요. 그 건물이 대략 어디였냐면 여기 광진 구의역에서 올라가서 미니스톱에서 오른쪽이란 말이죠. 구의역에서 올라가서 미니스톱에서 오른쪽, 요 건물이네요. 요 건물을 딱 클릭하면 랜드북에서는 이 왼쪽과 같이 건물을 대략적으로 보여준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은 실제 용적률은 얼마나 받아먹을 수 있는지, 그 다음에 건폐율은 얼마, 이런 대략적인 내용들, 그리고 분양 수익률. 근데 이 분양 수익률은 사실은 정확하지 않은 게 이 랜드북은 어떻게 보면 결국엔 컴퓨터가 하는 거잖아요. 이 AI로 뭐 사람이 한 땀 한 땀 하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 이런 걸 따질 때는 이 근처에 있는 부동산에 가가지고 이 동네의 신축 빌라 분양가가 얼마인지를 확인해야 돼요. 신축 빌라 분양가가 얼마인지를 확인하고 거기에 평당가가 얼마인지, 여긴 좀 평당 3450에 따졌는데 여기에 평당 분양가가 사실은 뭐 5천일 수도 있잖아요. 그럼 수익률은 또 많이 늘어나는 거죠. 대신에 우리가 여기가 지금 랜드북에서는 21억 정도의 예상에 우리는 그런 건데 실제로 네이버에는 25억에 나왔으니까 이것도 25억으로 바꿔보는 거죠.
뭐 이렇게 저렇게 바꿔보는 거죠. 공사비는 평당 640만 원을 잡았는데 요것도 뭐 사람에 따라서는 많이 더 비싸게 지을 수도 있고 싸게 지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따지면 사실은 적자인 거네요. 예. 저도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분양을 했을 때는 그렇고 뭐 임대를 했을 때는 그렇고 땅 모양은 이렇고, 근데 이건 이제 컴퓨터가 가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실제로 좀 잘 설계하거나 그러면 더 좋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런 적어도 랜드북을 봐서 이런 것들은 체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가봐야 되고 실제로 이제 눈으로도 확인해 보는 거죠. 좋은데? 건물 깔끔한데? 이게 또 왜 좋냐면 이렇게 도로가 하나, 둘, 세 군데잖아요. 그쵸 여러분? 이게 도로가 세 군데니까 이게 약간 트였단 말이죠. 덜 깎여요. 예, 그런 거 있죠. 일조권 사선 깎이는 집들. 이제 우리가 집들을 보면은 로드뷰를 보면 알거든요. 야, 이 집들은 다 깎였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은 다 깎인 집인데 테라스를 만든 거죠. 계속해서 블로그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검토해야 돼요. 근데 하우빌드라는 웹페이지도 있어요. 하우빌드에서도 동일하게 이런 검토를 해주는데 제가 해보니까 하우빌드는 그게 좋아요. 하우빌드는 근생. 그러니까 랜드북은 제가 이것저것 해보니까 5층 이상으로 층을 안 올려서 보여주는데 하우빌드는 되게 높게도 보여주더라고요. 볼까요? 뭐 그냥 이거 어디지? 역삼역. 역삼역에 사실은 뭐 살 일은 없지만 설계안을 한번 받아봅시다. 업무와 상업으로 함께 엄청 높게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딱 땅이 일반 상업지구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을 수 있다 나오는 거죠. 네, 하우빌드는 이렇게 되게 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어쩜 이렇게 잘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층별 도면도도 이렇게 쫙 보여주고요. 지하 주차장은 어떻게 만들 것인지 이렇게 쫙 보여줍니다. 엘리베이터 있는지 없는지 뭐 이런 것들도 다 보여줘요. 그래서 하우빌드도 해보고 랜드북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검토를 쭉 해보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사면 그냥 아무 생각 없는 건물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대출이 얼마나 나오나 확인해 봐야 합니다. 아까 얘기했죠. 아파트는 KB시라는 게 있는데 주택은 KB시세가 없어요. 그래서 감정평가를 받아야 되는데요. 아파트와 다르게 꼬빌 감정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은행에서 현장 방문 없이 하는 탁감이 있고 현장 방문 등을 통해서 하는 정감이 있습니다. 이게 뭐 정식 용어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의뢰하거나 이럴 때 보면 탁상 감정과 뭐 정식 감정의 준말이 아닐까 싶어요. 뭐 정확하게는 은행 관계자분이 잘 아시겠죠. 그냥 막연히 매매가의 80%가 대출이 돼 하고 계약했다가 대출이 안 돼서 이리저리 알아보고 힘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건이 나오면은 내가 이런 아까 위에 순서 있잖아요. 랜드북이나 하우빌드 이런 거 검토하고 건축사무소 가서 설계 받고 그냥 내가 리모델링 할 거면은 리모델링 어떻게 할지 하고 어떤 건물을 쓸지 한 다음에 은행에 문의를 해야 돼요. 은행에서는 당연히 계약서를 써야지 이게 얼마나 나올지 알려주거든요. 그렇지만 기존에 은행과 거래가 좀 있으셨던 분들은 그냥 지번으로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나올 수 있습니다라고 알려줍니다. 소문에는 90%까지 받았다는 영웅담도 있는데 그거를 믿고 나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생각은 버려야 돼요. 이 대출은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지금이 8월이잖아요. 은행권에서는 그 연초에 이제 목표치가 있는데 제가 경험해 보니까 목표치는 연초에는 그래서 좀 싸게 나와요. 금리도 싸게 나오고 대출도 좀 잘해주려는 경향이 있는데 8월, 9월 넘어가면 이미 은행의 목표치가 다 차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대출이 안 나올 수도 있고 금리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출은 누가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신경 써서 받아내는 것이라는 마음으로 공격적으로 접근을 해야죠. 그 다음에 이제 계약서를 써야 합니다. 좀 큰 건물은 가계약금을 안 받는 경우가 많아요. 보니까 매도자가 변심할 수도 있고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가계약을 안 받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도 주변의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래서 가계약금을 안 받았다고 계약이 틀어지는 거 아니니까 계약날 계약금 넣으면 됩니다. 저도 이번에 최근에 뭔가 큰 걸 하나 진행하는 게 있었는데 가계약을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계약금을 만들려면 여기저기서 어떻게 돈을 융통해야 되는데 그 기회비용과 그 금융비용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걸 다 준비했는데 계약을 안 한다고 해봐요. 그럼 저는 그 돈이 다 날아가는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안 받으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서 계약날 조심히 진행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건물을 이렇게 컨택 해보니까 10개 정도 컨택하면 한 건 정도 계약되고요. 한 건도 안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핑계가 많은데 자식이 반대하고 양도세도 많이 나오고, 그러면 이제 아니 그럼 진작에 양도세는 검토하고 나오지 왜 안 하냐. 근데 일단은 안 그런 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팔고 다른 집에 살려고 했더니 다른 집이 너무 많이 올라서 못 팔겠다. 아니면 몸이 불편하거나 외국에 나가 있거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종종 계약금으로 수표나 현금을 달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게 이분들이 다운을 쓰거나 사실 계약금에서 다운 쓸 일이 없잖아요. 그런 게 전혀 아니라 여러 케이스가 있는데 제가 만나봤던 케이스는 저는 이게 이제 건물은 아니고 일반 그런 재개발지 물건을 사는 건데 수표를 달라시는 거예요. 계약금으로. 아, 그 수표야 이랬더니 부동산에서 넌지시 이게 자식이 부모 통장에 돈이 있어서 가지고 갈까봐 걱정돼서 그런다고. 이게 되게 속상한 내용인데 되게 안타까웠던 뭐 그런 사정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나이가 있으셔서 눈앞에 돈이 있어야지 안심하시거나 계속 흔들리시니까 딱 계약금이 눈앞에 보여야 도장을 딱 찍어주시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도장 찍을 때도 최대한 매도인의 비위는 건드리지 않아야 돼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계약이 잘 될 수 있도록 그러는 거죠. 그 다음에 중도금을 꼭 챙기셔야 합니다. 이게 건물이니까 계약금도 크단 말이죠. 뭐 억 단위로 계약금이 보통 나가는데 계약금만 넣고 그 억 단위에 대해서 배액배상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설마 이 3억을 배액을 하겠어? 그러는데 합니다. 왜냐면 다른 데서 10억 더 준다고 하거든요. 심지어는 배액배상을 해야 되잖아요. 3억을 넣으면 자기가 취소하려면 6억을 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3억 주고 3억도 막 한 달 뒤에 민기적하고 안 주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소송을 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게 가면은 조정이라고 하니까 이게 뭐냐면 100% 다 받기가 쉽지 않아요. 제 집 주변 분들 얘기하면 결국에는 그냥 조정을 거쳐요, 판사에서. 그러니까 꼭 중도금을 넣고 이왕이면 빨리 넣으세요. 계약금을 넣고 중도금도 내가 넣고 대출 실행도 준비하는 것이 있다면 소송 갔을 때 내가 매수를 하려고 하는 행위, 적극적인 행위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소송을 가도 내가 이길 확률이 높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나를 살리는 거는 차라리 중도금입니다. 그러니까 중도금에 대해서 부동산에서 쉽게 생각해도 내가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예, 부동산이 내 재산을 책임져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중도금을 챙겨야 됩니다. 그래서 잔금 전까지 굳이 매도인의 심기를 건드릴 필요가 없어요. 수리를 한다고 뭐 한다고 뭐 이 집 잠깐 봐도 돼요, 봐도 돼요, 뭐 봐도 돼요, 뭐 세입자 넣어야 되는데 하면서 임차인 그렇게 막 심기를 불편하게 하거나 혹은 이제 건물이니까 그 안에 이제 새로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임차인을 괜히 만나가지고 뭐 이건 어때요, 저건 어때요, 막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은 매도인의 심기가 불편해져요. 왜냐면은 이 건물이라는 걸 갖고 있는 집주인은 특히 거기에 살고 있다면은 조용히 떠나고 싶어 해요. 왜냐면 자기가 이제 주인이었으니까 약간, 그리고 이 동네에 오래 살았으니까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 집이 팔렸다는 소문이 안 났으면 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내가 꼭 필요하다면 계약서에 몇 번은 집을 보겠습니다, 뭐 그런 것들을 차라리 언급하는 게 깔끔하죠. 그래서 특히 그리고 조용히 멀리서 흐뭇한 마음으로 보시고요. 계약을 했으면 중도금 넣기 전까지는 주변에 굳이 얘기를 안 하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잔금 후에 그냥 이야기하시거나 끝까지 얘기하지 마세요. 예.
그래서 내 매수 사실을 남에게 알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세상엔 다양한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대출 실행하고 잔금 치르고 건물주의 삶을 사시면 됩니다. 이제 남은 건 건물 관리하고 수리의 삶이 남았는데, 여러분에게 승강기 교육도 듣고 전기 소방 교육도 들으셔야 됩니다. 아, 오타가 있네. 네, 승강기 교육은 3년에 한 번이고 전기 소방도 3년에 한 번일 거예요. 물론 관리인을 쓰시면 되니까 그렇게 해도 되는데 직접 해보시는 것도 있고요. 세입자의 불평도 수시로 들어야 하고 뜬금없는 세금도 한 번씩 내야 됩니다. 여름에는 누수 걱정에, 겨울에는 결로와 동파 걱정에 시달리겠죠. 그리고 어디 외국에라도 여행 갔는데 항상 오는 전화는 <clears throat> 부동산과 세입자 전화뿐입니다. 네, 이게 싫으면 관리업체에 맡기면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한번 다 겪으셨는데도 건물을 또 사고 싶은 분이 계시면 저는 그분은 부동산하고 어울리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해봤으니까 두 번은 더 쉬울 거고, 그런데 그 가격이 내가 처음에 샀던 그 가격은 아닌 거죠. 대신에 내가 그 처음에 샀던 그 물건도 내가 처음에 산 가격에서 두 배가 오르거나 더 많이 오를 때도 있으니까 할만하겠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제가 마지막에 했던 것처럼 큰 빌딩을 하나 갖고 있는 게 아닐까요? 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는 오늘도 제가 갖고 있는 원룸에 그 화장실에 누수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수리하고 왔는데요. 다행히 원인은 찾았고 해결을 했는데 힘들어요. 생각보다 힘들고 지치고 이게 재밌을 때도 있는데 생각보다 되게 지칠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다 맡기고요. 우리는 이 건물을 사는 거에 집중하셔가지고 실수하지 않고 좋은 건물 하는데 사는데 이 컨텐츠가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